네, 안녕하십니까. 쓰리고티비의 쓰리고입니다. 오늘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햄버거랑 막걸리가 어울리나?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햄버거와 막걸리의 조합을 한번, 조합이 어떤지 궁금해서 일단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사오고 막걸리를 사왔습니다. 야, 유튜버 이런 데 보니까 드셔보셨던 분들이 있는데, 근데 그거는 그분들 얘기고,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 맛일까? 햄버거 브랜드별로 다 시그니처 메뉴가 있잖아요. 맥도날드는 뭐다? 네. 빅맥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빅맥이라고 생각해요. 햄버거와 막걸리라. 전 사실 햄버거를 매일매일 먹을 수 있어요. 그만큼 햄버거를 좋아하니까. 드디어 이제. 이 막걸리도 처음 먹어봐요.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밀크쉐이크 같은 느낌도 들죠? 일단은 햄버거를 하나 먹고. 짠 하시고.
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 얘가 뭔가 약간 밀크쉐이크라는 느낌이 막 이게 색깔이 그런지 맛있네. 이거는 영천에 제가 얼마 전에 조기축구에 가서 상대편에서 이제 주신 건데 제가 챙겼거든요. 맛있네. 진짜 <clears throat> 거짓말 안 치고 저는 괜찮습니다. 네. 근데 뭐 어떤 분은 그 햄버거에 소주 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도 먹어봤거든요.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걔보다 얘가 나은 것 같긴 한데요. 아무튼 간에 나쁘지 않네요.
아, 맛있네 이거 진짜. 아, 진짜 갑자기 궁금했어요. 이게 햄버거랑 막걸리가 어울릴까? 네. 그래서 갑자기 콘텐츠를 생각해갖고 아, 찍어보자. 근데 진짜 저 처음 먹어요 이거. 햄버거랑 막걸리. 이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혹시 내 혼자 자취를 하거나 <clears throat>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이제 간단하게 햄버거로 이제 끼니를 때우시려고 하는데, 햄버거 하나가 좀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부족하잖아요. 예. 좀 배불리 먹고 싶다 할 때 이거 딱 한 병하고 같이 드시면 포만감이 장난 아니네 이게. 어. 음.
아, 이거 진짜 맛있네. 제가 경주법주 쌀막걸리 그때도 보여드렸는데, 이거 괜찮네요. 아, 진짜 이거 저도 이제 배고플 때, 퇴근하고 배고플 때 혼자 밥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햄버거를 하나 집었을 때 막걸리 하나도 같이 집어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너무 한 끼 식사로 너무 딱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많이 드시는 분들은 햄버거 하나 한 개는 부족하겠지만, 그래서 저는 보통 햄버거 맥도날드 가면은 햄버거 2개 시켜요. 그 앱에 막 할인하는 거 있잖아요. 예. 아, 괜찮네요, 진짜.
마지막 잔과 마지막 한 입. 아, 잘 먹었다. 새로운 발견입니다. 아, 맛있네. 뭐 오늘은 이제 먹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그냥 제가 진짜 궁금해서 과연 막걸리랑 햄버거의 조합은 어떨까. 아무튼 오늘 월요일 일하시느라 다 고생하셨고, 이번 주 또 금요일에 또 광복절인 거 아시죠? 예. 한 3일만 더 출근하시면 또 3일 또 쉬니까. 아무튼 잘 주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